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가 오늘 뭘 들고 왔냐면 바로 더블유비비에이 한정 그랜드 발키리를 들고 왔어요. 이 그랜드 발키리는 어 이제 일본의 야구팀 요미우리 자이언츠의 컬러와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. 들어있는 파츠로는 이제 천 웨이트와 초제트 발키리의 제니스 디스크와 이제 홀드 대시 드라이버. 자, 바로 개봉 시작해 볼게요. 이야, 컬러가 와 진짜 이쁘게 잘 뺀 것 같아요. 와, 멋있네. 이대로 스티커를 안 붙여도 충분히 멋있어요. 오. 이게 레이어의 모습이고요. 와, 색조합 진짜 끝내주네. 와, 이거, 이거는 못 쓰겠는데? <laughs> 어, 배터리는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 나. <laughs> 제니스 디스크도 와, 금색의 블랙. 오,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이거. 다음은 홀드 대시 드라이버. 이제 보면 슈퍼킹 베이의 익시드 드라이버와 뭔가 비슷한 느낌이에요.
방금 까가각 소리 들리셨어요? 이게 발키리가 원래 락이 강하긴 한데 이거는 특출나게 더 락이 단단한 것 같아요. 스티커 부착 후 모습이고요. 와, 색조합 진짜 환상적이다. 그럼 가지고 있는 부품들로 어, 그랜드 발키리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홀드 대시는 없으니까 비슷하게 생긴 익시드 드라이버로 대체를 할게요. 같은 듯 너무 다른 느낌. <laughs> 와, 이거 비교가 너무 된다 이거. 이제 그랜드 발키리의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. 자, 그랜드 발키리 대 그랜드 발키리로 한번 붙어봐야죠. 이건 드라이버 차이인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한정판 부품들이 강도도 더 높게 나온 건지 모르겠네요.
자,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